유주 어디 갔어? 아니 이럴 거면 한의원을 가세요. 경동맥 부정맥 있으면은 한의원을 가셔야지. 아니 유정도 있는데 왜 굳이 주원한테 만지라고. 유정이 주원이랑 기류가 있는 거 아니까 일부러 그런가? 걸스나잇 때 알았어가지고. 아는 척은 아니겠지? 아니 저건 그냥 거의 말해준 거잖아. <laughs> 그냥 티를 그냥. 본인들도 처음에 너무 티났어요. 그 정도라고? 꼭 근데 룸메 X랑 엮이게 되는 거야 맨날. 룸메랑 룸메 X, 아니 룸, 내 X랑 왜 룸메랑 맨날 엮이게 되는 걸까? 혜원 데이트야? 원빈 혜원처럼 딱 일시적일까봐 걱정했는데. 아 너무 귀여워. 어떻게 저런 빠스러운 언니한테. 아! 아! 아, 오, 근데 일리 있는데? 너무 일차원적이잖아. 떡볶이 사올래. 아, 국가대표 아니죠? 선출? 아, 아 텐션이 다운. 귀여우시네, 창진씨. 어, 저 진짜 하늘이야? 우와. 달달한데 도파민이, 도파민이 부족해. 어. 아무튼 저런 날 놀러 갔지. 비도 잘 안 와, 환승연애 찍는 날들은. 촬영 일정 짰는데 딱 날씨 안 맞으면은 짜증나겠다. <laughs> 조금 별주부전. 아니 병, 병나발. 그 옆에 앉아있어, 희연애원. 아 진짜 한 끼만 같이 먹고 싶다. 시청자 이벤트로 해주면 안 되나? 문자를 마음의 소리로 한 거야?
에? 희연, 희연 빼고 다, 희연 빼고 다 보낸 건가? 오늘 진짜. 아, 희연, 희연 보냈는데 오늘 진짜 뿌듯하다? 아니, 왜?
진짜 어떨까요?
도대체 인터뷰 없어? 아니, 이걸 왜 편집해요? 얼마도 하는데. <laughs> 진짜 전혀 케미가 없었나 보다.
X가 제
그 전날엔 X한테만 오고 그 다음날엔 X 빼고 다 왔어. 이게 뭐야?
마음이
돌아왔어? 아!
동진 오빠랑 집에서도 놀았고 그날 오빠가 문자도 보냈고.
아, 진짜. 아, 진짜 하지 마. 새로운 스텝을 밟아야 돼. 아, 진짜.
해볼까요?
이거 어떻게.
방금 역대급 리액션이었는데 환승연애 보면서 이렇게 높게 뛴 사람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 이 사람들 약간 미팅에 고를 사람 없으면 자기 짝 골라주는 것처럼 그냥 고를 사람 없으면 그냥 요리해준 사람. 진짜, 진짜 대인배다.
누구 좋아하는 것 같으면 어, 그거 쉽지 않은데 그래도.
어제 그 일이 있었는데?
그러면 제외하는
그 상대가,
보인다는 거는
상대가 앞에 있잖아.
같이 하니까 어, 보이면은
그 X의 썸남이, 썸남한테 이 얘기를 지금.
내가 망상이 됐.
나는.
회원님.
아!
회원님 진짜 혼자 그냥 다 했는데.
아, 그래서, 그래서 위로해 준 거야, 혜원? 뭐야? X, 아, 와. 아, 변태들. 제작진 변태들. 아.
이거 선택한
그 뉴가 어떤 연애 했는지 보는 것도 아니고.
절대 막 이러고
아니, 뭐 개인 취향 이런 거는 뭐 대화해도 알 수 있는 건데. 엑스룸을. 야, 저거 울지. 차단했던 거야?
방청객으로 나.
아, 진짜 본 적 있는 것 같아. 미쳤다. 방금 최유리 바람.
X한테 상처 줬던 말 그게 좀 제일 기억이 남아요. 그걸 X 입으로 이렇게
질려만 가기에 Can not you hear me? 날 보고 듣던 너는 없고 아무것도 아니었던 걸. 근데 X도 안 왔잖아 아직. 혼자 환승연애도 아니잖아.
별로 안 좋아하는 엠비티아이 그리고
엔엔티 안 맞는 엠비티아이 주원인데? <laughs> 아, 아이에스에프피를 만났어서 그런가? 아니, 남의 이별 카톡을 본다고? 우리가? 식었다고? 무슨 소리야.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식으로 끝날 사이가 아니거든요.
자기야 미안했잖아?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삼 주? 어?
저건 답장이 안.
묻고 싶은 거예요.
아, 언니!
아, 모르겠어요.
아! 전에 호구야. 공부만 잘하는 호구야.
제가 또 상처받고 또 다칠 걸 알면서도.
어? 저 파란, 희원 파란 조끼 이거 저 언제 한 거야? 타레로. 아니, 그러니까 저게 사탕 이후에도 저, 그, 그, 묶어버린 거야?
힐링돼.
파란 조끼 입었던 날이 그 혜원이 문자로 그 나도 할 말 없어 이제라고 보냈던 날인데? 그럼 그날 그 타레룸을 같이 갔던 건데 그때 그 혜원이 다시 묶었다고? 어? 아, 다음 주에 볼 수 있을까? 나도 할 말 없어 이제.